안녕하세요, MC입니다. 되고 있던 거지? 이게 모비즌이 바뀐 뒤로부터 좀 녹화가 힘드네요. 하하. 네. 이번에 제가 해볼 거는 탈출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탈출맵의 이제 제목은 뭐였지? 뭐냐고. 탈출맵 뭐냐고요? 뭐야? 등장부터 뭔가 쩌는데? 네, 달토끼, 네, 맞다. 달토끼네 떡국집. 네, 달토끼네 떡국집. 네, 떡국. 영어로 볼까요? 뭐, 떡국. 떡국은 뭐 고유명사니까 떡국이지. 아무튼 다 돼보죠. 나는 섬에 가고 싶다니. 왜 자꾸 더 싸는 자가 있냐고. 무서워 죽겠네. 그래도 뭐 있어. 이 와중에 뭐가 있어. 신기하네. 아우, 무서워. 그 전에 우선 안으로 해놓고 잡시다. 아, 맞다. 제작자 이름을 안 말했구나. 아, 네. 제작자는 이제 블로그 이제 저의 서로 이웃인 하루님께서, 잠깐만, 서로 이웃 중에 하루만 세 분인데? 아무튼 네, 머리 푸르신 스킨을 끼고 있으신 이제 하루님입니다. 네, 이제 설명 좀 보죠. 시야는 좁게, 시야는 좁게, 밝기는 항상 최대로 해놓고 있습니다. 예. 블럭을 부수지 마세요. 맵을 이탈하지 마세요. 스토리 탈출 맵입니다. 1인용이 아니에요? 야, 1인용이 아니래! 어떡해. 이거 1인용 아니래. 어떡하지? 멘붕 오는데? 떡국집 가는 길. 잠깐만. 나 이거 어떡해. 할 수 있겠지? 어떻게든 되겠지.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플레이어. 자, 여기서부터 읽죠. 제작 하루. 네, 하루님이고요. 달콤한 치즈스틱, 매콤가루, 탈출맵, 달토끼, 네, 달토끼의 떡국집, 새해 기념 탈출맵, 새해 아직 안 됐는데, 먼저 하죠. 플레이 도중 머리가 떨어지면 죽어요. 법사가 돼봅시다. 힘5, 재밌게 플레이해요. 쓰레기만 마늘. 저는 마늘 참 좋아합니다. <laughs> 1인용이 아니래. <laughs> 나 한 학원? 왜? 아, 탈출맵 더럽게 못하는데. 떡국. 달토끼는 떡국집은 정말 맛있고 양도 많대. 먹으러 가보자고. 먹으러 가보자고. 아버지! 그 떡국 근데 가는 길이 좀 험하네. 아, 험한데 많이. 제작자 미리 알려드립니다. 떡국은 이름이에요. 먹는 게 아니랍니다. <laughs> 나갔어. 빡쳤어 하다가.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야! 아, 겁나 리얼하잖아, 목소리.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목소리 참. 목소리 근육인가. 자. 아, 나 건축만 잘하는데, 싸움이랑. 아, 점프를 못하는데. 점프. 마지막 두 개 남았다. 마지막 하나 남았다. 이야! 됐다. 휴, 다 왔다. 네, 제 이름이 떡국인 것 같네요. 아싸, 떡국. 이렇게 길이 연결되어 있네. 오호! 매년 동생이 이런 험한 길을 다녀온 거구나. 동생을 시켰구나. 미안하다. 떡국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 몇 시간 후면 새해가 될 거야. 새해가 될 거야.
너를 위한 밤으로 해줄게. 설정하려구나. 설정하고 와. 자, 가보죠. 저기 연못으로 가면 되는 것 같아. 연못? 연못? 저 연못? 저 연못이 좀 작다. 바바예뚜 예뚜. 아이치. 앞으로, 앞으로. 난 위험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죠? 제작자님. 제작자님 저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대체? 저랑 원수 졌어요? 아, 아, 아파. 아, 키 잘못 눌렀어, 이 와중에. 제작자 사망. 블록이 이상한 것 같댔스. 아, 왜 그래요? 여기 있어야겠다. 이게 재밌는 게 생겼더라고요. 이거 말고. 어디 있지? 맞다, 시야범위. 이게 줌이 돼요. <laughs> 이게 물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뿅. 물 맞아? 가운데만 물인 건가, 저거? 이 구석만. 이야. 역시 저기 두 개는 양털이야. 페이크야. 와, 너무하다. 저것도 청금석 같긴 한데. 다른 길 없나? 이 와중에 뿔을 빨 수 있는 나의 길은 없는 건가? 그럼 떨어지자. 답이 없다. 갈 때까지 가보자. 이게 딱 선을 맞춰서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사이로 해서 이야, 이야, 아. 아니, 이거 기를 못 맞추겠네. 이야, 아. 이럴 때는 요렇게. 이야, 아. 이야, 따, 따, 따. 아, 물 진짜. 아, 물에 가고 싶어. 살려줘. 응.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죄송해요. 제가 점프맵을 더럽게 못해서 죄송합니다. 공중부양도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물이 아니네요. 가짜였잖아! 가는 길도 없었어. 적당한 데미지가 들어갈 만한 곳. 이쪽으로 떨어져야 되는구나. 점프, 점프. 결국 다 죽는 것 같은데? 여기 다 죽어. 이거 뭐야? 장난함? 제작자 양반 이거 어쩌라고. 이런 뜨글. 이거 딱 와서 요러걸 말해야 돼? 요러길 말해야 되는 거야 설마? 이게 가짜였어. 이거 뭐야, 답이 없어.
사다리를 탈 줄이야. 아, 사다리를 타야 된다. 해보죠. 뭐 기껏 만들어 놓은 제작자의 마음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해야죠. 까라면 깐다. 까라면 까겠다. 간다. 호! 좋아! 좋았어. 이거였어. 그래. 아, 제작자님 너무 힘드네요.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옥토끼네다. 옥토끼다. 달토끼네 또 찾아가니? 새해잖아. 아니, 충전이 됐잖아. <laughs> 리얼하다. 난 1년이 어째서 일주일 같은 거야. 뭐, 그럴 수도 있지. 여기선 쉽지 않으니까 내가 세이브를 하게 해주지. 고맙다. 근데 여기선 뭘 하면 되지? 세이브를 해야 되는데? 옥토끼다. 토깽이. 세이브를 하게 해준 다음에 너의 배를 가르면 되는 거니? 어디? 아, 저기 있네. 근데 여기선 뭘 하면 되지? 네가 제일 못하는 게 뭐야? 점프맵. 오키도키. 넌 그걸로 정해짐. 응? 난 자신들이 제일로 못하는 것을 시키거든. 행운을 빌어. 어머, 그래도 고마워. 이것만 나오는데. 이거 토끼 성격 보소 이거. 어? 인성이 아주 그냥 어? 뭐 옥토끼의 난이도 강화된 점프맵 스타트. 그래도 화이트 크림님보다는 훨씬 쉬운 것 같네요. 착지할 면적이 커서 그런가? 우후! 한 번도 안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느낌은 느낄 수 없어. 너무 느끼다. 아, 이거 쉽네. 아, 쉽네. 힘들다. 여기서 죽으면 난 진심 죽을 것 같다. 좋았어. 고지가 눈앞. 깨르르 이제 거의 다 왔어. 인 성격 파탄자 새끼. 야! 달토끼야, 토끼야, 떡국 좀 줄래? 떡 좀 줄래? 떡국을 만들어야 돼서 빨리 주라. 여기쯤. 떡국은 네가 잘 만들도록. 그럼 잘가. 제작자 주변을 둘러보세요.
아유, 아유, 나 황공포증이 있는 걸 어떻게 알고. Dropper 세이브. 근데 저거 뭐 상자에 뭔가 있었을 것 같거든. 근데 없네. 아. 3으로 만들죠. 3. 세이브. 일어났도다. 또 뭔 dropper야, dropper는. 뭐 dropper냐고. Dropper 진짜 더럽게 진짜. 자, 크네? 아, 됐어, 그럼. 할 수 있을 것 같아. 뿅. 아, 너무 자만한 것 같아. 아, 쉬웠어. 다행이다. 쉬웠어. 역시 하루님 사랑합니다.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살았군. 달토끼. 달토끼. 도깽이. 제작자의 말. 조금 규모가 작았던 탈출맵이라 그런지 만든 시간이 적었네요. 아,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좋죠. 엔딩은 떡국이가 달토끼의 떡방앗간에 직접 찾아가서 떡을 얻어옵니다. 그러고는 집으로 간 뒤 떡국을 만드는 해피 엔딩 하나로 해서 끝냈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플레이 감사드립니다. 제작자 하루, 달토끼네 떡국집 플레이 감사드립니다. 야하, 드디어 깼다. 빠르게 깼어. 빠르게 깼어. 정말 빠르게 깼군. 네. 빠른 건가요? 여러분, 아무튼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쉬웠네요. 모든 탈출맵 만드는 여러분들, 발판은 딱 2 곱하기 2 형태로 부탁드립니다. 너무 깨기가 힘들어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제가 깨기 편했습니까? 아, 저 진짜 화이트 크림 이거 하다가 못해가지고 진짜 야생을 했는데 맵에서. 네, 하루님 정말 사랑합니다. 네, 여기까지 MC잭이었고요. 네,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MC잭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탈출맵 또는 강좌 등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MC잭이었고요. 감사합니다.